다니시라고.
허가증?
예.
나 올라갔다 올게요, 그럼.
올라갔다 오세요. 그냥 끄시라고요, 사장님. 끄시고 허가증 맡았으면은 여기 메고 다니셔야 돼요.
허가증 안 주던데, 저번에 한번. 내가 거기서 위에 가서.
사이버니까 안 주는 거예요.
예?
유튜브도
아니, 허가증 안 주던데?
그러면 끄시라고, 촬영하시지 말라고요.
뭘 촬영하지 말라는 거야?
촬영하시지 말라고요, 아저씨.
뭘 하지 마. 저 사람이 뭐, 씨, 뭐 반장이야, 뭐야, 대장이야. 내가 뭐, 씨발, 여기 뭐 시장을 까는 것도, 까는 채널도 아닌데.